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자, 600만원대 차량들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중형이래. 중대형, 또 대형, 현대 자동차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랜져, 제네시스, 에쿠스 세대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300 로얄 등급이네요. 흰색에 썬루프가 있는 것 같은데 좋은 조합입니다. 루프 스킨인가? 썬루프가 있네요. 아주 좋은 조합이네요. 11년 아주 초창기 모델에 20만 킬로 주행 꽤 탔네요. 630만원. 금액은 참 마음에 듭니다. 7447번이네요. 7447. 패스. <laughs> 앞에가 확 잘려버렸네요. 엄청나게 많은 사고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문, 휀다, 본넷, 휀다, A pillar, 본넷, inside panel, wheelhouse, side member, 사이드, 야, 이거 자른 차예요, 자른 차. 이건 안 돼요. 왜냐면 요 옵션이면은 수출가로 한 700 정도 나가는데 수출보다 금액이 저렴하다는 건 당연히 사고가 있어서 그렇겠죠. 요건 패스입니다. 다음 노블 등급이네요. 노블 300 노블 11년에 14만 630만원. 차량 번호는 4152번 4152번. 문 하나 뒤엔다, 아쉽게 뒤엔다 교환됐네요. 요런 거는 괜찮아요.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네요. 이런 사고는 환영입니다. 중고차 가격만 내려주는 고마운 사고죠. 운행과는 전혀 무관한. 무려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외형은 깔끔하고요. 문제 없어 보이네요. 외형은. 버튼 시동이랑 내비게이션이 보이네요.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도 보이고요. 시트도 요 정도면 상태가 우수하네요. 오토 홀드랑 양쪽 통풍, 전동 커튼도 보입니다. 14만 3천. 뒷자리 시트 깔끔하고요. 버튼 시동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옵션은 가득 차 있네요. 요거라면 저는 구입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또 300 로얄 등급이네요. 검정색에 11년에 14만 8천, 670만원. 차량 번호는 2548번입니다. 2548.
요거는 문 두 개 휀다 하나. 요것도 전혀 문제될 거 없는 단순 교환. 단순 교환만 있고 용도 이력, 특별 이력, 튜닝 이력 없습니다. 요것도 내용이 아주 괜찮아 보이는데요. 요것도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열선 핸들. 핸들이 조금 까졌네요. 아까 것보다. 핸들 상태 비교해 볼까요? 요거는 그래도 좀 양호한 편이네요. 630짜리 노블 등급은 핸들이 좀 양호한데 요거는 핸들이 좀 까졌어요. 요거 복원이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염색만 하면 아마 될 거예요. 옵션은 비슷한데 요거 하나 추가됐네요. 시티 모드 핸들이 가벼워지고 무거워지고가 추가가 됐네요. 요거는 없어요. 노블 등급은 없고 로얄 등급에는 있습니다. 나머지는 통풍이랑 똑같네요. 안마 시트가 들어가 있군요. 이거는 안마 시트. 로얄 등급이 조금 더 높습니다. 등급이. 메모리 시트, 뒷자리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가, 이거 후방 카메라가 있는 것 같은데 사진을 안 찍은 것 같아요. 만약에 후방 카메라 고장이 났다고 하면 한 10만원 정도 추가하시면 바로 후방 카메라 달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는 매물이었어요. 다음 240 두 대네요. 240 3.0이 부담스럽다면 240 이걸로 보셔도 됩니다. 럭셔리 등급 11년식에 11만 연식 주행 따져봤을 때 아주 적게 주행을 했네요. 689만원. 차번호 8245번입니다. 8245. 뒤엔다랑 앞엔다 단순 교환. 다른 것들은 문제될 게 없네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역시 240의 럭셔리면 그냥 열선 시트만 있는 겁니다. 거대한 옵션을 기대해서는 안 돼요. 크루즈 컨트롤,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블랙박스는 2채널. 그냥 아주 기본에 충실했다. 대신 연식 주행이 마음에 든다. 저라면 <laughs> 요 300등급 300을 살 것 같아요. 노블이나 로얄 등급으로 갈 것 같습니다. 금액도 240보다 저렴하고 이게 훨씬 좋은 차입니다. 300이. 하지만 또 240은 혜택들이 또 세금도 적고 주유비도 좀 덜 들어가고 그런 게 있죠.
어이구, 이게 신형 그릴이네요. 300, 아, 200, 240 모던. 아, 13년이구나. 세로 그릴. 구형은 이렇게 가로 그릴이고요. 페이스리프트 된 것이 세로 그릴입니다. 13년에 17만 690만원. 차량 번호는 9747이네요. <clears throat> 오, 완무. 주행거리만 조금 길 뿐이지 연식이랑 성능이 제일 좋게 나왔네요. 누유누수 불량난 것도 없고, 옵션만 좀 많으면 저 요거 바로 선택할 것 같은데요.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코일 매트 깔려있고, 시트 좋고, 열선 시트, 옵션이 뭐 그렇게 많진 않네요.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열선 핸들이랑 하이패스 정도? 그 정도가 더 많네요. 그래도 요 구형보다는 요 신형 모델이 조금 더 인상이 달라졌죠. 요 휠도 좀 달라졌고, 조금 추가하더라도 10,000원 추가구나. <laughs> 주행거리가 조금 많더라도 요걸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9747번. 자, 다음 제네시스로 한번 넘어가 보죠. 제네시스. 쿠페는 빼고요. 330이 3대가 있네요. 652대, 691대. 9, 8, 8, 9, 10. 야, 연식도 다, 주행거리도 8만, 12만. 다 고만고만하네요. <laughs> 금액도 고만고만하고. 다 럭셔리 등급이에요. 보자. 2009년에 11만 650 7024번 330 럭셔리 은색 S급 성능. 요 정도만 되면 정말, 물론 요것보다 더 저렴한 것들도 있어요. 제네시스가 뭐 400, 500, 요 시세에 좀 이제 포진되어 있는 게 있는데, 뭐 주행거리가 20만이 넘어가겠죠. 근데 요런 차는 사실 금액을 조금 이렇게 지급하더라도 아주 안전합니다. 리스크가 없어요. 이건 거의 없습니다. 리스크가. 문제될 확률이 아주 적은 차죠. 딜러 입장에서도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걸 소개해 드리는 게 마음 편하죠. 왜냐면 출고하고 나서 문제 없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버튼 시동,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보조석도 전동 시트네요. 하이패스 기계 들어가 있고요. 그냥 아주 필요한 옵션만, 럭셔리 등급이 원래 그렇습니다. 필요한 옵션만 잘 채워놨네요. 자, 다음 이번엔 08에 09, 이거 연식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행거리가 좀 짧네요. 많이 86,000 맞네요. 86,000km. 차량 번호는 6835번. 자, 같은 금액이면 얘가 지금 상품성이 훨씬 높아 보이거든요. 연식 차이도 크게 나지 않아요. 얘는 2009년 1월이고 얘는 2008년 12월. 한 달도 차이가 안 납니다. 날짜 따져보면 3주 정도 출고 기간 차이인데 럭셔리 프라임팩이고 주행이 짧고 성능만 잘 나와준다면 얘가 훨씬 낫네요. <clears throat> 성능은 똑같이 S급 성능이 나왔어요. 누유누수, 불량난 거, 사고, 용도 이력 없고요. 그렇다면 주행거리가 더 짧은 3만 몇천 더 짧은 요걸로 선택하셔야죠. 옵션도 크게 다를 게 없네요. 아주 복붙 같아요. 복붙. 하이패스 기계 하나 빠진 거? 그 정도? 복붙이네요. 복붙. 아, 얘는 프라임팩이어서 전동 커튼이 들어가 있네요. 전동 커튼. 뒷자리 전동 커튼. 큰 의미 있는 옵션은 아니고요. 아무튼 이 친구가 훨씬 메리트가 좋다. 6835번. 다음 마지막 2010년식의 11만 8천. 둘 다 주행거리는 비슷하고요. 연식은 얘가 좀 더 좋네요. 690만원. 금액이 40만원 더 올라갔는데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한번 보죠. 2338번. 2338. 얘도 아무런 저기가 없네요. 제네시스는 사실 요 세대 중에 아무거나 사도 큰 문제는 되지 않아요. 그냥 조금 조금의 디테일 차이로 구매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은색이고요. 브라운 시트구나 얘는. DIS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 금액 여기 없죠. 여기 텅 그냥 컵홀더로 텅 비었죠. 요게 있네요. 요게 달라요 지금. 훨씬 있어 보이죠. 또 브라운 시트고. 40 추가할 만한데요. 연식도 좋고 시트도 좋고. 전동 핸들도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전동 핸들. 뒷자리도 너무 화사하네요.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충분히 메리트 있네요. 메모리 시트. 저라면은 40 추가해서 요 녀석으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요 녀석으로. 그래도 나 10만 넘은 거 못 타겠어 하시면 그냥 요거 6835번. 아, 나는 조금 더 좀 멋있는 차를 원해. 10만 킬로 조금 넘어도 괜찮아. 2338번 이걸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맨 처음 보여드렸던 얘도 7027도 나쁜 답안지는 아니지만 뒤에 좋은 대안들이 많아서 고르실 거면 두 대로 가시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 에쿠스로 한번 가보죠. 아, 많다. 에쿠스는 6대가 있네요. 380, 380, 380 전부 다 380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프라임, 프레스티지도, 프레스티지는 주행거리가 아주 살벌하네요. <laughs> 자, 요건 이제 뭐 개인의 선택이죠. 주행거리가 많아도 프레스티지 등급이 좋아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가는 거고, 아니야, 주행거리에 따라서 나는 좀 안전한 걸로 리스크 적게 한번 타볼래, 옵션이 좀 적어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럭셔리나 프라임으로 가시는 거죠. 럭셔리 등급. 오, 요 색깔은 처음 보는데요. 이거 은색이 아닌데, 요게 은색이거든요. 좀 진하죠. 약간 다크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 좀 진한 은색입니다. 처음 보는 색상입니다. 2009년, 2010년형 14만 킬로 620만원 럭셔리 등급 7366. <clears throat> 일단 이력이 없고요. 아, 요거 때문에 유사고 판정 받았네요. 괜찮아요. 요거 판금 하나는 이 패널, 인사이드 패널 판금 정도면은 사실 큰 저희가 없습니다. 그냥 중고차 시세만 깎아주는 고마운 존재예요. 펜더랑 라지에타 서포트는 완전히 단순이고요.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큰 문제 될 거 없어 보이고요. 저는 색깔이 마음에 드네요. 뭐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색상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듀얼 에어컨, 열선 시트. 뒷자리에 walk-in과 뒷자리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블루투스가 지원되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열선 핸들, 전동 핸들, 오토 파킹. 아주 훌륭하네요. 뒷자리에도 열선, 뒷자리에서 앞좌석 움직일 수 있는 전동 시트 되어 있네요. 옵션이, 오, 크롬 휠이네 또. 이쁘다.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면 에쿠스 자체가 옵션이 그냥 기본적으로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높은 등급을 굳이 안 가더라도 안전한 이 정도 금액이면 요 정도 주행거리에 아주 가성비가 좋은 에쿠스로 보입니다. 7366. 프레스티지는 프레스티지 두 대끼리만 비교할게요. 다음 럭셔리 하나 더. <clears throat> 10년식에 16만 680만원. 차량 번호는 6989번, 6989번. 완전 무사고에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크게 문제될 거 없어 보이네요. 뭔가 이게 모양이 좀 바뀐 것 같냐? 이 그릴이 세로 그릴이네요. 휠도 다르고, 크롬 휠이나, 근데 이거 휠 아주 멋있네요. 이 스포크가 많은 게. 모양이 좀 그릴 하나 바뀌었다고 아주 약간 링컨 모습이 나오기도 하고요. 이쁘네요. 요거대로 또 멋있네요. 크루즈 컨트롤에, 핸들이 아주, 왜 이렇게 깨끗하지? 이렇게 깨끗할 리가 없는데. 요것도 깨끗하긴 한데, 이거 무광이네요. 핸들이. 희한하네. 아주 핸들이 좀 마음에 듭니다. 타고 시공을 하신 건지 아니면 원래 이게 순정인지 모르겠는데 아주 좋네요. 깨끗하고 좋아 보여요. 열선 핸들 walk-in, 네, 열선 시트였죠. 죄송합니다. 열선 시트, 아날로그 시계, 버튼 시동, 크루즈 컨트롤, walk-in, 보조석 전동 시트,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도 있네요. 아, 이게 전방 카메라구나. 전방 카메라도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뒷자리를 조금 더 세심하게 찍어주셨으면 어땠을까? 옵션이 뭔지 보고 싶긴 한데, 전동 시트 있는 거 봐선 뒷자리도 필요한 옵션들은 아마 다 있을 겁니다. 얼마 차이죠? 60만원 차이. 저는 이걸 <laughs> 선택할 것 같아요. 너무 외형도 멋있고, 실내도 너무 깨끗해 보여서 60만원을 더 들여서라도 그거를 할 것 같아요. 연식은 크게 의미가 없는 1년 차이인데 주행거리도 그렇게 의미 있진 않아요. 2만 킬로 차이. 금액이 이제 60만원이 비싸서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아주 이쁜데요, 이거. 썬루프가 있는 건가?
썬루프는 없는 것 같네요. 있으면 찍어놨을 텐데. 신형 세로 그릴 전방 카메라. 이거 마음에 드네요. 9686, 9689번. 요거 선택하시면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380 프라임. 요건 진짜 신형이네요. 미션도 아마 8단 미션 들어갔을 거예요. 예, 8단 미션. 이때부터 미션이 바뀌죠. 12년식 19만에 680만원. 자, 프라임 등급에 3681, 3681. 이건 진짜입니다. 얘는 그릴만 가짜로 심어 놓은 거고, 얘는 진짜 신형입니다. 아, 교환이 좀 있네요. 트렁크랑 문. 요거는 무사고인데, 뒤엔다랑 리어 패널 요게 교환이 돼서 아쉽게 유사고 받았지만 이거는 큰 사고는 아닙니다. 외형에 그냥 접촉사고나 주차 미숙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습니다. 용도 변경도 없고요. 이것도 크롬 휠을 쓰고 있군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이때 나오는 에쿠스들은 이렇게 차로 중앙 유지를 해주는 게 있어서 놀랐습니다. 대단한 기술이에요. 옵션 더 많아지면 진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 대단합니다. 통풍 시트도 양쪽으로 지원하네요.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고, 뒷자리 열선, 메모리 시트, 전자파킹, 커튼, 전동 커튼, 열선 핸들. 이거 안마 시트인가요? 안마 시트도 들어가 있네. 전동 핸들. 전 요거 한번 보러 갈 것 같아요. 요거 나쁘지 않은데요? 요것도 추천드려요. 3681 신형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미션도 8단 미션이고 진짜 세로 그릴이고, 이것도 전방 카메라가 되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사진은 안 찍으셨네. 옵션도 많고 통풍도 있고 검정이고 크롬 휠이고, 주행만 좀 많을 뿐이지 같은 가격이면 8단 미션이 낫지 않겠습니까? 옵션도 많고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자, 럭셔리 등급 11년에 11만. 와, 주행이 훅 떨어져 버렸네요. 지금 16만, 14만, 19만인데 얘 혼자 11만입니다. 아쉽게 럭셔리 등급에 그냥 구형 그릴 689만원. 금액도 제일 비싸졌네요. 아, 차량 번호가 9382번입니다. 9382. 용도 이력 없고요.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실린더 헤드 가스켓에 미세누유 하나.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아, 뒷문이 도색이 좀 진하게 됐네요. 그렇게 보기 싫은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요건 있다 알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색깔이 조금 다르다. 바둑이라고 합니다. 저희 중고차 업계에서는. <laughs> 11만. 크루즈 컨트롤. 옵션은 전동 핸들, 열선 시트 비슷하네요. 버튼 시동, 크롬 휠, 다를 게 없네요. 그냥 일반 럭셔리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에쿠스를 380 럭셔리나 프라임 등급 선택하라 하면 일단 프라임 이거 1번 3681 가장 마음에 들고요. 두 번째로는 이 신형 세로 그릴 들어간 거 그걸로 선택할 것 같아요. 자, 대망의 프레스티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일단 30만. 오, 세로 그릴 달아놓으셨네. 이게 진짜 신형인지 새로 그릴만 달아놓은 건지 그걸 모르겠네. 이 12년형이어서 이게 6단 미션 물려놨을 수도 있겠네요. 380 프레스티지 11년에 12년형 30만 킬로 620만원. 차량 번호는 4210이네요. 4210. 본네트 하나 단순 교환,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이렇게 30만 정도 타셨는데 이렇게 사고도 본네트 하나에 미세누유 하나다 그러면 그냥 유추가 바로 되죠. 이거는 고속주행이다. 시내주행으로 사고가 저렇게 안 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30만 탈 때 동안. 누유는 철철 넘쳐야 돼요, 사실. 가다서다 막 엔진에 계속 부하를 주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고속주행한 차가 맞을 거예요. 외형 아주 깔끔하고요. 크롬 휠 장착되어 있고 세로 그릴입니다. 아, 옵션이 아주 그냥 딱 봐도 많네요. 요 DIS 요게 아주 고급 옵션이에요. 비싼 옵션입니다.
앞차간 거리 유지까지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조그 다이얼도 들어가 있고, walk-in, 아날로그 시계. 와, 이 뒷자리에 통풍까지 지원이 되네요. 전동 커튼도 들어가 있고 끝내주네요. 크롬 휠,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뭐 앞자리는 당연히 통풍 시트 지원되고요. 이 DIS 이거 비싼 옵션인데, 야, 옵션 진짜 많네요. 30만 킬로가 부담스럽다면 포기하시고요. 차를 좀 아시는 분이라면 이거는 당연히 한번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차량이네요. 아주 괜찮네요. 또 신형 그릴이고, 미션만 한번 8단 미션인지 확인만 해보고 8단 미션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다 라고 판단되네요. 마지막 프레스티지 380. 잠깐 뭐야, 신차가가 뭐 8,700만원? 10분의 1도 안 되네요. <laughs> 지금 중고차 시세는 2010년식에 25만 킬로 680만원. 차량 번호는 3767번이네요. 3767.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요것도 뭐 고속주행 위주로 했던 차 같아요. 느낌이. 워낙 성능이 잘 나왔어요. 사고도 없고 미세누유 하나밖에 없고. <clears throat> 이거는 차선 중앙 유지 장치만 들어가 있는 크루즈 컨트롤이네요. 통풍 시트, 이것도 DIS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오, 썬루프 들어가 있네요. 개꿀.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조금 점수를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요건 뒷자리 통풍이 없네요. 얘는 뒷자리 통풍까지 아주 살뜰하게 챙겨준 차량인데 아쉽다. 썬루프가 있어서. 아, 두 대 중에 한 대를 선택하라고 하면은 두 대 다 비교해 봐야죠. 뭐 가서 프레스티지 원하신다면 요 두 대 같이 비교. 만약에 6단 미션이라고 하면은 요걸로 당연히 선택하는 게 맞아요. 4210으로. 네, 8단 미션. 둘 다 그냥 8단 미션 아니라고 하면은 두 개 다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